무언가를 할 때는 저지레를 할 때는 항상 그 뒷부분도 생각하고 해야 되겠지. 움직이거나 뭔가 자꾸 해보고 싶은 해운이니까 하되 뒤를 생각해서 비축하고 지금 가진 거를 잘 지키고 여기서 조금 더 행복해지게끔 내가 살려고 노력을 하면 더 좋은 날이 있지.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 거주하는 대코는 문수암이고 호는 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73년생 53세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네. 아, 내가 좋아하는 띠야.
아, 그런가요?
네.
오늘 또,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 <laughs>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우리 소띠분들 53년 동안 인생 살아오시면서 어떤 인생들을 많이 살아오셨을까요?
음. 소띠들이 두 가지 성격을 가졌어요.
음, 음,
양면성이 좀 있어. 굉장히 게으를 땐 게으르고 급할 땐 굉장히 급합니다.
음, 아,
어. 그래서 또 이제 이건 나는 생일달을 많이 놓고 보거든 사실은.
음, 음,
근데 이 생일달에 비해서 조금씩 차이는 또 물론 있어요.
음, 음,
근데 소띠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활동성이 많아요. 게으른 면에.
음.
게으르지만 활동성이 많은?
좀 어렵네요. <laughs>
그러니까 좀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는 굉장히 열정적이다.
아, 적극적이고 열심히 하고. 아, 음,
적극적이다. 자기하고 관여가 없고 자기 일이 아닌 거에 굉장히 게으른?
음. 아, 좀 확실하신 분들이 많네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것들을 했을 때 그런 성과들도 같이 따라왔을까요?
음, 음, 음. 아, 근데 생각보다 이 소띠들이 또 조금 똑똑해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주관적인 것도 있지만 좀 똑똑한 편이라서 손해보진 않지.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53세 소띠분들 작년 2024년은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음. 아, 큰 변화가 없었다?
음, 그럼 뭐 기존의 상황들이 유지되는 그런 게 많았었나 보네요.
유동적이지 않다. 음, 크게 변화가 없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올해 2025년이 또 시작이 됐잖아요.
음, 음.
우리 53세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신년 운세. 올해는 소띠들이 움직임이 좋다.
음,
아, 근데 올해 이제 뱀의 해라서 뱀 자체가 소띠하고는 썩 좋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크게 올해 25년도에는 소띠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크게 소득은 없을 거야 아마.
음, 음, 음,
아,
이게 뭔가 뭐 일은 많고 막 바쁘긴 하지만 뭔가 따라오는 건 좀 덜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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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소띠들이 올해는 크게 소득은 없는데 내가 생각지도 않은 일로 움직임이 많은, 그러니까 바쁘기는 한데 소득은 크게 없다.
음, 음, 음.
어,
아, 좀, 사실 좀 안타까운 상황들이 이제 생길 것 같은데, 근데 좀 궁금한 게, 지금 당장은 소득이 없어도 이렇게 뭔가 어떻게 보면 깔아놓은 일들이 나중에 가서 또 좋은 씨앗이 될 수도 있을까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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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는 없는데 차후에는 있겠지.
음, 음,
차후에는 있지. 근데 왜냐하면 그게 금방 나타나진 않아. 그러니까 지금 요런 경우는 본인이 소득이 없지만 실속 없는 일에 하는 것보다는 실속 있는 일을 하는 게 현명하고 그 일을 했을 때 길게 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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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당장을 보지 말고 길게 봐라.
음, 음,
올해 운을 보지 말고 비축해서 길게 봐라. 아, 내가 이게 쌓여서 신용이 되고 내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 나중에 내가 꼭 필요한데 이 부분을 쓸 수 있는 상대가 인정해주는 길게 봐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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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떠한 장소에서 어떠한 부분에 있을 때 나를 PR할 수 있는 시기라고 봐야 되겠지.
음, 음, 밑거름이 되는 시기니까.
그러니까 밑거름이 되는 음.
그래서 선생님 말씀처럼 또 어떻게 보면 현명한 선택을 잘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저 좀 궁금한 게 이제 50대 중반에 이제 들어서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이런, 예를 들면 직업적인 변화라든지, 내 직장이라든지, 이런 걸로 고민하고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시나요?
중요하지. 음. 어, 많지.
음,
근데 이게 왜 우리 천직이라는 게 있고 무수하게 직업을 변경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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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격상. 내가 하던 일을 빨리 실증내고 길게 못 가거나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직업이 특수 직업이 아닌 이상은 사실은 변화가 무쌍한데 근데 변화를 가져서 정말로 내가 뭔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뭔가 이 계기가 됐을 때는 무조건 해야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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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야 되지만 그거에 대한 위험 수위도 있다라는 걸 감안하고 그거에 따라서 생각을 해서 항상 뒤를 생각해보고 무언가를 할 때는 저지레를 할 때는 항상 그 뒤 부분을 생각하고 해야 되겠지.
음, 음,
저지레를 해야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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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동이나 뭔가 투자나 뭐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항상 준비를 내가 100%다 써먹지 말고 쓰지 말고 무언가를 항상 조금은 100%다 쓰지 말고 비축해놨으면 좋겠다.
음, 음,
어,
음. 그러면 이게 사주마다 뭐 예를 들면은 이런 사람은 장사를 해야 되고 이런 사람은 직장을 다녀야 되고 이것도 있나요?
음, 음, 있지. 음.
아,
사람을 많이 상대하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리더십이 있어야 되거든.
음, 음, 음,
장사라는 거는 물론 뭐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뭐 내가 혼자 하는 장사도 있고 장사도 종류가 많고 사업도 종류가 많긴 한데 사업이라는 거는 내가 무언가를 구상하고 개발하고 무언가를 많은 사람들을 같이 움직이면서 리더십을 가지고 개발을 하고 뭔가를 계속 끊임없이 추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부지런하고 사람 통솔력이 있어야 되고 리더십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게 사업이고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나는 사람들은 너무 좋아하는데 리더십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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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업틀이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영업이나 또 사람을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해.
음, 음,
그런 사람들 영업이나 또 장사라도 사람을 많이 상대할 수, 혼자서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업을 해야 되고 또 의외로 나는 주변의 사람들하고 그냥 보는 건 좋은데 같이 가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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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기 주관이 굉장히 뚜렷한 사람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동업을 하면 안 되겠지.
음,
동업을 하면 무조건 깨지거나 분란이 생기거나 본인이 못 이겨서 본인이 먼저 나오거나 손해를 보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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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니까 또 본인의 어떤 상황이나 또 성격이나 이런 좀 세세한 부분을 이제 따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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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럼 우리 53세 소띠분들이 올해 어떤 이런 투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운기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음, 음, 음. 근데 이 소띠들이 의외로 조금 약간은 무모하고 급한 데가 좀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아까 말처럼 조금 재보고 생각해보고 두드려보고 정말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또 한 번 두들겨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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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확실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는 해도 되는데 너무 많이 하지는 말라는 거지.
음, 음.
어.
올해는 좀 급한 마음을 좀 추스리는 게 중요하겠네요.
음, 그러니까 조금 내가 그냥 시험 삼아 해본다?
음, 음,
그러니까 안 하기에는 하고 싶으니까 자꾸 저지를 하고 싶으니까 해운은 그런 해운이거든.
음, 음,
움직이거나 뭔가 자꾸 해보고 싶은 해운이니까 하되 아까 말한 것처럼 100% 하지 말고 뒤를 생각해서 비축하고 조금만 내가 그냥 한번 이렇게 맛만 본다 생각하고 그렇게 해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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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게 손해 없이.
좋습니다. 그러면 53세 소띠분들이 올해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어떤 이런 급한 마음을 좀 서두르지 않는 것.
음, 음, 음. 그렇지.
이게 맞을까요?
올해는 소띠들은 사람을 조심해야 돼. 인간, 구설.
음,
왜냐하면 내가 급하게 무언가를 상대나 주변의 배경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했을 경우에 잘 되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안 됐을 경우에는 사람 잃고 돈 잃는 격이 생기거든.
음, 음, 음. 아,
그래서 올해는 좀 급한 부분이 있으니까 올해는 그 부분을 타인으로 인해서 하지 말고 내가 누구를 원망하기보단 내가 먼저 재어보고 계산해보고 해서 실수 없이 조금은 이문이 덜 남더라도 확실하게 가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주변의 사람들 나하고 좀 내가 정말 손잡고 가야 되거나 필요한 사람들을 놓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 부분을 조심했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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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또 이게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사실은 이게, 제일 가까운, 뭐, 주변에 그냥 지나치는 사람들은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크게 비중이 없겠지.
음, 음,
근데 사실은 제일 가까운 사람들한테 상처를 입고 상처를 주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내 주위에 가까이 있는 사람은 필요 없는 사람도 있고 나한테 해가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내가 긴 세월을 같이 갔다면 그 사람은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거든.
음, 음, 음,
좋은 사람이잖아, 어쨌든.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람하고 오랫도록 지속돼서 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에 인연법이 끊어지면 그 사람하고 좋게 인연법이 끝나면 괜찮은데 사람이 좋게 끝나는 건 참 안 쉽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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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언가의 계기가 있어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음,
그래서 인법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사람도 잃지 않고 돈도 잃지 않게끔 내가 유지를 하고 지켜가려면 내가 과하게 욕심 부리지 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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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올해는 이제 사람, 특히 사람을 꼭 조심하셔서, 아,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사람으로 인해서 손재가 들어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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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우리 53세 소띠분들이 이제 신년 시작이잖아요.
음.
올 한 해 어떤 것들을 좀 기대하면서 살아가면 좋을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글쎄, 근데 지금은 기대?
음,
지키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나는 지금은 기대보다는 지금에 만족하고 지켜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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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전전긍긍하잖아. 다들 살아가는데.
음, 음, 음,
급급하고. 그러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것보단 지금 현실을 바로 보고 지금 현실을 내가 잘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현실을 잘 지켜가는 거.
음, 음,
그게 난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해.
음. 아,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때로는 이제 뭐 정말 뭐 좋은 것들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조심해야 될 것들 잘 피해 가면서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너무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 내가 실수를 하게 되는 법이고, 지금 내가 미래를 지금 살아가는 과정이 지금 너무 힘든데, 미래를 너무 크게 설계를 하고 미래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사람은 쫓아가기 마련이거든.
음, 음, 음,
그러면 내 삶의 질도 좀 떨어지잖아. 사실 살아가는 게 좀 힘들어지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지금 가진 거를 잘 지키고, 여기서 조금 더 행복해지게끔 내가 살려고 노력을 하면 더 좋은 날이 있지.
음, 음.
음.
너무 또 좋으신 말씀들, 그리고 또 올해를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말씀해 주셔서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끝으로 우리 53세 소띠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급할수록 돌아가라.
음,
그러니까 조금, 아, 남들이 이렇게 힘든 시절에 나는 꼭 성공해야 되겠다.
음, 음,
남들이, 아, 이거를 내가 요번에 못하게 되면 나는 놓치는 거 아닌가?
음,
그런 급한 마음을 먹지 말고 조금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한 번 디디고 두 번 디디고 세 번 디디고 또 남들이 다 맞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디뎌보고 확신을 가지고 아, 정말 괜찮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100을 투자하거나 올인하지 말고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30%만 그러면 안전하게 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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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